방송 재밌게 하면 되는 거지.
눔바니로 떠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
하나도 너무 좋고.
오, 사, 삼, 이, 일.
내가 같이 있다고?
공격이 시작됩니다. A 거점을 수비하십시오.
정면인가?
얘야. 이 층에 너무데? 이 층, 이 층, 이 층. 아, 호그다. 도망쳐.
아, 딸피. 천천히.
아, 뭐야. 아. 야, 바퀴가 사이에 있어서.
아나 컷. 이 층에서 지금 안 보여요. 탱 둘 죽었어요 저기. 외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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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
왜 가지요?
로드 왔어요. 솔저도 있는 것 같은데? 솔저도 오른쪽 있었는데. 동구 조심.
저. 안돼, 우리 라인님.
잡아 잡아 이거. 세 명 세 명.
내가 못해줬다.
계단에 세 명. 잡아 잡아.
내가 못했어, 라인님. 칭찬해줘.
동시 처치.
자리 잡을게요.
아, 칭찬이 없어.
이 층에 라인 자리야. 자리야 외곽 떨어진 것 같아요. 라인 반피. 솔저 공 왔습니다. 네. 나이스.
야.
와, 라인이.
아직 끝나지 않았어.
와.
고맙다.
안돼, 디바니 빼.
아직 이 분 남았어요. 정면에 로드. 로드 반피. 이 층 나왔어요. 조심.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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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
목표를 포착했다.
넘어졌어요 솔저. 케어 되나? 나이스. 오른쪽에 루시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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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단 루시우 계단 올라갔어요. 낙사 조심 낙사 조심.
나이스. 저기 솔저 궁 안 썼죠? 나노만 썼죠?
자리야 자리야 궁 나와. 자리야 궁.
아, 오케이. 자리야 궁 나왔어요.
붙어줘야 돼.
예.
거기 거기 이 층 있을 것 같은데.
이 층 묶을 것 같은데. 정면 온다, 정면.
남은 시간
정면 디바 올라왔어요. 솔저 좀 주세요. 디바 깼고요. 솔저 반피. 라인 딸피. 라인 컷. 안에 지약 일, 지약 일.
아니야, 오른쪽 오른쪽.
자리야 반피.
남은 시간
자리야 반피. 자리야, 자리야, 자리야 반피. 자리야 반피. 왼쪽 방 안에.
어, 여기 게이바야.
나이스. 다음 주에 패치하지 않을까요?
아.
라인 딸피.
목표를 포착했다.
윈서 바피. 개피.
동시 처치.
헤헤.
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점수 영 대 영. 공수 변경.
뭐야?
사,
여러분 어서오세요. 반갑습니다.
일. 공격을 시작합니다. A 거점을 점령하십시오.
이꼬죠.
지하 가자 지하. 아
지하 갈까요?
어깨 지하지.
응급처치 완.
저 바로 뛰어서 하나 따로 갈게요. 하나 따로 갈게요.
아, 라인이, 아, 윈스턴이다.
솔저 컷.
아, 살려줘.
하나 딸피. 하나 떨어졌어요. 아, 끌렸다.
원숭이다 원숭이.
이거 정면 가도 괜찮겠는데요? 정면?
이
저희 솔맥이라 이 층 갈까요?
쓰러뜨려봐라.
이 층 가도 될 것 같은데?
아, 이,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층 가요. 이 층. 솔저 약간 느려요. 여러분 잠시 한 박자만 쉬었다 가요.
뛰었다가.
솔저 왔어요. 고고고고.
내 상관 못 봐.
나이스. 잡아 잡아 이거 잡아. 윈스턴 딸피? 뺐어 뺐어 뺐어. 라인 딸 라인 딸 라인 딸.
아, 아파.
루시우 반피.
아. 그 라인, 오그랑 해라.
솔저 딸피.
밀었나? 다시 한번 가봐요. 솔저 고맙습니다.
지친 자에게 휴식은 없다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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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 go go. 이 층 이 층 가보죠. 힘싸움 저희가 이기는데. 이 층 나오시면 갈게요. 솔저는 궁 있습니다.
먹었어 먹었어.
로드 딸 로드 딸 로드 딸. 비트 빠졌어요.
아, 아깝다.
할만해 할만해 할만해.
나 방벽 없어, 방벽 없어.
컷. 아님 저 강 나오면 공 주세요. 강 나오면.
아, 로드 로드 로드.
목표 나우 솔저 나우 솔저 나우 솔저 조심. 빠져 빠져 빠져. 아니 아니야 지금 아닌데.
눈에 띄면 끝나는 거야.
갈게요.
목표를 포착했다.
Go go. Nice.
아, 뭐야.
내려가자. 거점 밟아요. 위에서 물렸어요. 아니 옆에 옆에. 어 죽겠는데 이거.
루시우, 루시우. 거점 루시우.
빨리 갈게요.
아, 윈스턴이 나 괴롭혀요.
나이스. 빨리 갈게요. 빨리 갈게요. 좀만 버텨요. 상대 힐러 없어. 상대 힐러 없어요.
아, 윈, 윈스턴이 나 괴롭혀.
우리가 이겨요. 상대 힐러 없어. 이겨 이겨 이겨. 나이스. 어 이겼다 이겼다 이겼다. 수고하셨습니다.
경기 종료. 최종 점수 일 대 영.
명중 오 초임 이게 와.
승리.
예, 뽕 받으면 맞는 데미지 적어져요. 줄어들어요. 더 세져요 방어력도.
최고의 플레이.
아 이래서 다 죽었구나. 그래서 내가 돌아가지고 솔로 땄었는데 하, 이거 아니었으면 우리가 밀었겠다. 이랬으면 이 루시오님이 활약 안 했으면은 로드님도 나한테 못 왔을 거고.